안녕하세요. 원더걸라이프 송시장입니다. 아우디가 16종의 신차 출시 약속을 하나둘씩 이행하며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즉각 반응했는데요. 1분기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85%나 상승했습니다. 또한 주목할 만한 점은 전기차 판매 비중이 프리미엄 브랜드 2위인 43%를 기록한 점입니다. 10대 중 4대 이상이 전기차였다는 사실이죠. 현재 국내 전기차 시장은 수입차들의 활약이 뛰어납니다. 대표적으로 테슬라 모델 Y는 수입차 판매 1위는 물론 국내에서 판매되는 모든 전기차 중 판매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우디의 경우 모델 Y와 직접 경쟁이 가능한 모델이 두 가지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올해 새롭게 출시한 Q6 e-tron의 경우 이번 달 최대 2,300만원까지 할인을 시행하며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Q6 e-tron은 국내 시장 기준 25년 3월 18일부터 판매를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 폭스바겐 그룹의 프리미엄 전기차 플랫폼인 PPE를 기반으로 개발되었는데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포르쉐 마칸 EV와 형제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르쉐 마칸 일렉트릭의 경우 차량 가격은 9,910만원부터 시작하지만 옵션을 넣다 보면 1억 원이 넘어가는 것은 물론 할인도 없어 실구입가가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형제 차량인 아우디 Q6 e-tron의 경우 서울시 기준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6,300만원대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달의 추천 차종 첫 번째는 바로 Q6 e-tron입니다. Q6 e-tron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8,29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21.1% 1,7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6,540만원입니다. 여기에 전기차 보조금은 서울시 기준 238만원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6,302만원입니다. Q6 e-tron은 전장 4,770mm, 전폭 1,965, 전고 1,690, 휠베이스 2,888mm로 현재 국내에서 인기가 높은 테슬라 모델 Y와 비슷한 차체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64리터의 프렁크 또한 지원하고 트렁크 용량은 526리터입니다. 퍼포먼스 트림은 후륜 싱글모터 모델로 최고 출력 302마력, 최대 토크 49.46km를 발휘해 제로백은 6.7초입니다. 복합 공인 전비는 1kWh시당 4.3km이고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복합 468km, 도심 504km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퍼포먼스와 퍼포먼스 프리미엄 트림의 경우 NCM 100kWh 용량의 삼성 SDI 배터리가 적용됩니다. 상급 트림인 퍼포먼스 트림의 경우 성능은 동일하지만 휠이 19인치에서 20인치로 업그레이드되고 외장의 S라인 패키지가 적용되며 시트 또한 스포츠 시트로 업그레이드됩니다. 통풍 시트와 이중접합 유리가 추가되는 것도 특징이죠. Q6 e-tron 퍼포먼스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8,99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20.6%, 1,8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7,140만원입니다. 더 높은 성능을 원하는 경우를 위해 퍼포먼스 프리미엄 콰트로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콰트로라는 트림명에서 알 수 있듯 두 개의 모터가 전륜과 후륜에 적용된 듀얼 모터 모델입니다. 합산 285kW, 약 388마력의 성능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5.9초입니다. 복합 공인 전비는 1kWh시당 3.8km이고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복합 400km, 도심 432km입니다.
포르쉐 마칸 일렉트릭과 형제차이고 듀얼 모터를 적용한 고성능 버전임에도 8월 높은 할인율로 인해 8천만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Q6 e-tron 퍼포먼스 프리미엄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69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19.2%, 2,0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8,640만원입니다. 이게 끝이 아닌데요. 최상급 퍼포먼스 trim인 SQ6는 2,300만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SQ6 e-tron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1,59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19.8%, 2,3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9,290만원입니다. SQ6는 합산 360kW, 약 482마력의 성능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4.3초입니다. 복합 공인 전비는 1kW시당 3.8km이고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복합 412km, 도심 437km입니다. 올해 가장 주목받는 신차인 아우디 A5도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A5의 경우 A4의 풀 체인지 후속 모델입니다. 전장 4835mm, 전폭 1860, 전고 1455mm로 쿠페를 연상케 하는 roofline을 적용해 기존 모델보다 한층 스포티해 보입니다. 휠베이스 또한 2892mm로 기존 2826mm 대비 66mm를 키우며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후륜구동 베이스라 휠베이스가 긴 편인 경쟁 모델 BMW 3 시리즈와 벤츠 C클래스보다도 30mm 이상 긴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경쟁 차량 대비 한층 큰 실내 공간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트렁크 오픈 형태는 전통적인 세단처럼 유리를 제외한 트렁크 lid만 오픈되는 형식이 아닌 기존 A5처럼 유리까지 열리는 liftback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짐을 싣거나 내리기도 편하고 활용성이 좋기 때문에 환영하는 변화 포인트입니다. 신형 A5의 실내 또한 경쟁 모델을 압도합니다. 먼저 11.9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5인치 센터 모니터를 하나로 연결한 wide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 동승석에 10.9인치 모니터를 적용한 것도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주력 모델인 2.0 디젤과 3리터 가솔린 엔진에는 새로워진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 기능이 적용됩니다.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능이 강화된 버전인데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용량을 풀 하이브리드 수준인 1.7kWh로 키웠고 모터도 강화되어 최대 230Nm의 토크와 최대 24마력의 힘을 추가 제공합니다. 최대 25kW의 전력을 받아들이는 회생제동 기능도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두 개의 모터가 적용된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 기능을 통해 저속에서는 엔진 개입 없이 전기차 모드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 기능이 적용된 40 TDI 콰트로 모델의 시작 가격은 6,182만원입니다. 고성능 모델 S5를 포함하여 총 7가지 trim으로 출시됩니다. 이미 출고 가격 자체가 가성비가 좋아 호평을 받고 있는데 8월엔 프로모션이 더해졌습니다. 현재 물량이 부족한 신차답게 차량가 자체 할인은 없지만 전 trim 아우디 금융 이용 시 300만원 상당의 이자가 지원됩니다. A5와 같이 출시된 중형 SUV 대표 모델 Q5도 프로모션을 시작합니다. 전 trim 아우디 금융 이용 시 200만원 상당의 이자가 지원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달의 추천 차종 두 번째는 Q4 e-tron입니다.
25년식 Q4 e-tron 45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6,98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20.8%, 1,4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5,530만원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서울시 기준 5,312만원에 실구입이 가능합니다. 25년형 모델은 제로백 6.7초의 준수한 성능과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SUV 전기차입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임에도 기본 트림은 4천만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해 꾸준히 판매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8월 아우디 할인율 상위 7차종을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7위는 Q8입니다. Q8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2,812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0.5%, 1,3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1,612만원입니다. Q8은 높은 성능은 물론이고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최상급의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아우디 할인율 6위는 아우디의 기함 A8입니다. 25년식 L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6,242만원이지만 12.3%, 2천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4,242만원입니다. A8에 L 레터링이 붙은 모델은 long wheelbase를 의미합니다. 전장 5320mm, 휠베이스 3128mm, overhang은 그대로 두고 휠베이스만 늘려 뒷좌석 legroom이 대폭 늘어난 모델입니다. 5 TFSI 엔진의 경우 V6기통 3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최고 출력 340마력, 최대 토크 50.99kg 포스미터를 발휘해 2165kg의 차체를 여유롭게 끌고 나갑니다. 또한 상시 사륜구동이 주는 안정감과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최상급 승차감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8월 아우디 할인율 5위는 Q7입니다. 25년식 Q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2,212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4.3%, 1,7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812만원입니다. 4위는 A7입니다. 55 TFSI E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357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4.5%, 1,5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8,857만원입니다. 55 TFSI E 콰트로 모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합산 출력 367마력, 합산 토크 51kg 포스미터를 발휘하며 합산 연비는 고속은 리터당 17.2km, 복합 리터당 15.7km로 상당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는 점이 특징입니다. 스펙상 47km의 거리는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지비를 절감시켜줄 수 있는 모델입니다. 3위는 Q3입니다. Q3 40 TFSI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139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21.4%, 1,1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039만원입니다. 국산 중중형 SUV 4륜구동 상위 트림 가격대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성도 높은 4륜구동 SUV를 원하신다면 Q3를 추천드립니다. 2위는 A3입니다. 24년식 40 TFSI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4,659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23.6%, 1,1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3,559만원입니다.
최신 아우디 차량의 특징인 디지털 라이트 시그니처 기능이 적용되어 세 가지의 개성 있는 데이라이트 연출이 가능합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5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Q5나 X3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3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8월 아우디 할인율 1위는 RS e-tron GT입니다. RS e-tron GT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2억 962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무려 33.4%, 7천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3,962만원입니다. e-tron GT와 RS e-tron GT는 포르쉐 타이칸과 플랫폼을 공유하는 형제 차량입니다. 고성능 모델인 RS e-tron GT는 합산 출력 598마력, 최대 토크 84.7kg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은 부스트 모드 시 3.3초입니다. 리막의 800V 시스템을 탑재해 충전 속도는 최대 270kW로 동급 전기차 중 가장 빠르며 국내 출시 전인 페리 모델은 320kW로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정리드리면 8월 아우디는 Q6 e-tron과 Q4 e-tron, A3, Q3의 구입을 적극 추천드리고 신형 A5와 Q5는 이자 지원 프로모션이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이었습니다.